저 interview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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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아이디 쓰시는 분이죠?
네, 저 luxury watch 팀 형덩이 아이디 쓰고 있는 형덩입니다.
형덩이님.
네.
일단 우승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다 같이 와가지고 했으면 좋겠지만 일단 팀장이신 형덩이님께서 대표로 자리해 주셨고요. 함군님의 그 함터뷰 진행해 주시죠. 함터뷰.
네, 그러면은 우승팀 team LW의 팀장이신 형덩이님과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형덩이님 일단 우승하셨는데 어떤 팀이 가장 상대하기 힘들으셨는지, 그래도 좀 우세한 경기를 계속 보여주셨는데 오늘 팀이 가장 힘들었었나요?
네, 아무래도 오늘 했던 팀이 좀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의외로 다른 맵에서 잘해가지고 좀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마지막에. 근데 뭐 다들 끝까지 잘해줘서 이긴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에 그 진입하는 그런 타이밍이라던가 혹시 오더를 내리는 선수가 어느 분이죠?
네.
직접 하시나요?
저희 보통은 다 같이 하려고 하고 저랑 어썸가이랑 히든 형이 주로 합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혹시 이게 정식 출시되고 하면은 프로리그라던가 그런 게 아무래도 진행이 될 거잖아요.
네. 네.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나요?
그러니까 전망을, 참여 말씀하시는 거면 저희가 아직 부족한 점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아직은 준비를 더 해야 될 것 같고 기회만 주시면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해볼지. 네. 네네네.
자, 지금 수많은 팀들이 의문의 패배를 당했죠?
아, <laughs> 저희가 아직 준비를 더 해야 될 것 같고, 네, 라는 결승팀의
자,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네.
네.
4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 마지막에 쉬는 시간 끝나고 나서 내리 3번을 졌어요.
네.
특히 마지막에는 1분 24초 만에 패배를 했단 말이죠. 그때 혹시 팀원들끼리 무슨 대화를 나눴는지 어떤 생각이었는지 좀 궁금하네요.
그 메이팀이 들고 온 그 투 트레이서 투 솔저 전략이 좀 알면서도 막기 힘들더라고요. 준비를 했는데 의외로 이렇게 잘 뚫어서 저희가 좀 많이 당황했고, 근데 이게 볼스카야 특성이 한 번만 실수하면은 뚫리는 거라서 그렇게 많이 긴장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길 수 있다. 비록.
네.
아,
나중에 침착하셨구나.
공격팀이 좀 유리한 맵인 것 같아서 팀 단위는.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헝그리앱 오버워치 첫 번째 league 우승을 하셨는데 이 우승의 기쁨을 누구에게, 혹시 누구와 나누실 생각인가요?
일단은 팀원들이랑, 일단 준비를 너무 어렵게 고생해서 다 같이 했고, 중간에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끝까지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팀원들한테 돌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앞으로 그러면은 team LW의 활동 전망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저희가 좀 어떻게 기대를 할 만한 것들이 준비가 계속 돼 있을까요?
지금 <laughs> 죄송, 타 플랫폼 얘기해도 되나요?
네, 그냥 얘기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인벤 대회도 결승에 올라가 있고, 저희가
네.
네. 아,
트위치에서도 대회가 하나 있어서 이기민 님이 하시는 대회도 참여 예정이고요.
네네.
네.
예, 일단은 헝그리앱에서도 2회 대회를 준비해 주시면 저희는 아무래도 그냥 다 그냥 참여할 예정입니다. 예, 기회만 주시면.
일단은, 그러면 섭외는 일단 된 거네요.
네.
섭외 약속은 된 걸로.
네.
그 아까 전에 처음에 interview 하셨던 좀 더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랑 약간 언행일치는 안 되는 모습이네요.
<laughs> 아, 그렇죠.
그러니까 준비하면서도 이제 참여는 계속하면서, 예, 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앞으로도 그러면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식사도 아직 안 하시고 하셨을 텐데.
다시 한번 우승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고 interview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승팀 형덩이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